예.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는 선사들이 정말 많아요. 완전 그 중국의 그때가 한 800년도, 700년도 그 선문화가 활짝 필 때처럼 우리나라도 이 경허선사 이후로 지금 현재가 거사들도 그렇고 스님들도 그렇고 이 참 도사들이 많은 지금 이 시점인 것 같아요. 그 중에서 한 분이신 혜곡스님. 혜곡스님은 그 혜곡스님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그 어릴 때 하여튼 스님이 됐어요. 13살인가 12살인가 뭐 했던 걸 한 10대에 스님이 돼갖고 그 성철 스님 밑에서도 한참 공부를 하고 그러다가 이제 자기의 그 은사 스님으로부터 그 화두를 받았다 하더군요. 그래 화두가 뭐냐 하면 판치생모. <laughs> 판치생모를 너는 이걸로 화두를 삼아서 한번 깨치보거라 이래 됐는 거야. 그러니까 그 당시에 판치생모가 뭔 뜻인지도 몰랐어요. 그래 하여튼 뭐 자기 은사가 주니까 일단은 받아갖고 이제 판치생모 이것이 무엇일까 그것만 열심히 생각했대요. 그러다가 어떤 계기에 아, 판치생모가 뭔지를 알았대요. 그래갖고 이제 자기 은사 스님을 찾아갔어요. 아, 내가 판치생모가 뭔지 알았습니다. <laughs> 하니까 그 은사 스님 그래 무엇인가 한번 일러보라 하니까 예, 판치생모라는 것은 이빨에 앞니빨에 털이 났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러니까 그마마 은사 스님이 <laughs> 막 노발대발해갖고 내 저런 놈을 노자돈 주갖고 내보냈다고 뭐 화를 버럭 내면서 쫓아내더라. 판치생모 한자대로 하자면은 그렇죠. 판치 앞니빨에 생모 곰팡이가 피었다. 생모가 털났다기보다도 그러니까 그 달마대사가 9년 동안 맨백 그 참선을 했다 아닙니까? 벽을 쳐다보고 앉아 있었다. 맨백자선. <laughs> 그랬더니만 그 누가 이제 조주선사한테 가서 물었죠. 그 달마대사가 서쪽에서 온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고 물으니까 조주선사가 하는 말이 판치생모이니라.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이 참 조주선사의 한마디 한마디는 쉬운 것 같은 것도 그 우리말로 이야기하면 그 앞니빨에 곰팡이가 피었는 거, 피었지. 응? 그 달마대사가 서쪽에서 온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야 뭐 달마대사의 앞니빨에 곰팡이가 핀 거지. 뭐 이렇게 답했다 아닙니까? 답은 참 쉽게 했는데 그 뜻을 알기가 참 어렵죠. 오늘 이야기도 그 어느 스님이 이제 조주선사를 찾아왔어요. 그래갖고 이제 이 절을 극복하고 내가 여기 오기 전에 설봉 스님을 만났는데, 그 참고로 말하면 이 설봉은 다 저기 올라가면 6대 혜능하고 혜능의 제자가 그 이름 있는 제자가 두 명인데 그 청원 행사하고 남악회양이 있어. 남악회양 밑으로 쭉 내려오면은 남악회양 마조 밑에 백장가 이 남전 밑에 제자가 조주잖아요. 그렇게 내려오고 남전 백장은 뭐 황백으로 해서 임제로 해서 쭉 내려가고, 이쪽에 청원 행사 쪽에서는 그 석두에서 이제 쭉 내려와서 우리가 잘 아는 덕산방망이 <laughs> 그 덕산방망이의 제자가 설봉입니다. 그 설봉하고 조주하고 조주선사가 한 40살 정도가 더 많아요. 그리고 이제 이 스님이 내가 여기 오기 전에 조주선사를 만나러 오기 전에 설봉선사를 만나갖고 질문을 하나 했습니다. 만약에 깊은 산속에 옹달샘이 하나 있었는데 그 옹달샘을 만나면 어떻습니까? 하고 내가 설봉스님한테 물어봤더니만 설봉스님이 하는 말이 깊이를 알 수 없다 이러더라고요. 그리고 마시면 어떻게 됩니까? 하고 물어보니까 입으로는 먹을 수 없다 이러더라고요. 하면서 조주선사한테 물었죠. 조주선사께서는 깊은 산속에서 옹달샘을 만나면 어떻겠습니까? 물었어요. 그러니까 조주선사가 고, 괴로울 고자 고 이랬어요. 응? 그러면 그 물을 마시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하고 또 조주선사한테 물었어요. 그러니까 사, 죽을 사자, 죽는다 이렇게. 하기 전에 그 설봉선사가 입으로는 못 먹는다 하니까 아마 그 조주선사 그럼 코로 먹나? <laughs> 이렇게 웃기는 이야기 한마디 하고, 아, 근데 만나면 어떻습니까? 하니까 고, 마시면 어떻습니까? 사, 이렇게 하겠어요. 이게 무슨 뜻입니까?
그러니까 여기 이제 그 강의를 하시는 스님께서는 대원 스님이죠. 대원 스님께서는 만약에 그 스님이 내한테 묻는다면 나는 그 산속에서 옹달샘을 만나면 어떻겠습니까? 물, 물 <laughs> 그렇게 이야기하고, 마시면 어떻습니까? 하면 갈증을 젖히는 시원한 물이 목이 시원해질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러면은 이 스님이 나한테 만약에 묻는다면 나는 뭐라고 말할까 하고 생각해 봤어요. 이 유튜브를 듣고 있는 분도 자기한테 묻는다면 뭐라고 말할 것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생각을 해보면 금방 탁 떠올라야 됩니다. 이 한문으로는 뭐라 하는데 그냥 풀어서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도둑이 왔다 간 이후에 활을 쏜다. 질문이 탁 나왔는데 머뭇거리면은 그렇게 말을 하더군요. 늦었다. 이건 뭐냐? 바로 탁 나와야 되는데 늦게 나오면은 벌써 막 분별심에 의해서 나온 것이다. 자기의 본래 면목에서 참나에서 탁 나와야 되는데 분별심에서 나와버렸다. 그렇게 하고 보니까 이 즉심즉불, 즉심즉불, 즉심즉불을 해석하기를 그냥 마음이 부처다 이렇게 해석하는데, 그러면은 그 즉자를 빼버렸다는 이야기거든요. 즉심즉불. 그 마조가 그랬다 아닙니까? 그 지금 조주의 스승이 남전, 남전 스승이 마조. 마조의 남악회양이다. 그 남악회양이 그 마조가 수행하는 걸 또 보고, 아, 이 한 물건 하겠네 하고 한번 남악회양이 알아봤어요. 근데 이 마조가 뭐 별것도 아니고 앉았다 하면은 뭐 참선에 들어가는 거라. 그래갖고 이제 스승이 남악회양이 와서 마조한테 물었어요. 그대는 왜 시간만 남아 앉아 있는가 하니까, 예, 부처가 되려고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 그래? 그래갖고 이제 그 남악회양이 저 어디 가서 깨진 기아장을 하나 들고 와서 옆에서 벅 문질고 있었어요. 그래갖고 <laughs> 그 마조가, 아니 스님, 그 왜 그 옆에서 그 시끄럽게 그 백돌을 갈고 계십니까? 그러니까 남악회양이 하는 거, 나 이 백돌 갈아가 거울 만들려고 하네. 아니 기아장을 한번 간다고 어떻게 거울이 됩니까? 하니까 이 남악회양이 하는 거, 그럼 자네는 그 앉아만 있으면 부처 되나?
<laughs> 이렇게 딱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그래서 턱, 그렇긴 한데 앉아만 있다고 부처 되는 건 아닌데 그럼 뭐 해야 됩니까? 하고 다시 자기 스승에게 물었죠. 하니까 남악회양이 하는 말이 소달구지가 움직이지 않을 때 소를 때려야 되나 달구지를 때려야 되나 이렇게 딱 물었어요. 하니까 그 한마디에 다 깨쳤어요. 아, 이거네. 우리가 그 화두를 우리가 공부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런 화두를 들으면서 아! 하고 내가 탁 깨쳐야 됩니다. 그러면 아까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서 그 설봉선사는 끝이 안 보인다. 먹을 수가 없다. 이렇게 답을 했다 아닙니까? 그러면은 그 옹달샘을 뭘로 봤느냐 이거라. 그것을 본래 면목으로 봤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죠. 그러면은 조주는 그러면 뭘로 봤노? 번뇌망상으로 봤나? <laughs> 이런 생각. 만약에 내한테 또 그 대원 스님은 물이다. 목을 시원하게 해줄 수 있다. 뭐 마시면 목이 시원해질 것이다. 그럼 뭐냐? 있는 그대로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 있는 그대로 본 건가? 이런 생각도 가지고 볼 수 있죠. 누군가가 나한테 만약에 묻는다면 나는 깊은 산속에서 옹달샘을 만나면 어떻겠습니까? 저는 인연연자 연이다. 연이다 말하고 싶어요. 그럼 마시면 어떻게 됩니까? 저는 맺을 가자, 인연 가잖아요. 그럼 가다 이렇게 말하죠. 어? 마시면은 어찌 됩니까? 저는 가다. 결실이 맺히겠죠. 이제 뭐 내가 여러분들한테 옹달샘을 만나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떻습니까? 하고 물었을 때 뭐라고 답할 것이고, 그 옹달샘을 마시면 어떻게 됩니까? 하고 물었을 때 뭐라고 답하겠습니까? 머뭇거리지 말고 자기 답을 탁 내야 됩니다. 하니까 떠오르는 게 제가 그 남산에 우리 그 큰 스님이신 백운 스님을 이렇게 견성하고 싶어서 찾아갔다 아닙니까? 그래서 독대를 했어요. 그래서 그 스님은 죽비로서 소리를 내요. 죽비를 탕 치면서 이 소리를 들었습니까? 예, 들었습니다. 누가 들었죠? 내가 들었습니다.
그 듣는 자가 있죠? 예, 있습니다. 그건 어디서 온 겁니까? 온 것이 아닙니다. 부모가 준 겁니까? 예, 부모가 줬습니다. 이거 부모가 준 것은 아니, 부모가 준 것은 몸뚱이죠. 아, 맞아요. <laughs> 그럼 뭐 어디 가고 오고 합니까? 아, 가고 오고 하지 않습니다. 늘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하는 그런 질문에 묻고 답하는 그 사이에 아 하는 게 탁 떠올랐어요. 아, 이거구나. 한참 동안 아, 이거구나. 아, 스님 이제 더 이상 뭐 이런 참나에 관해서 더 이상 이야기 안 해도 저는 탁 알았어요. 그게 표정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제가 그런 표정을 딱 지으니까 스님께서는 더 이상 참나에 관한 이야기를 안 해요. 그리고 나서는 뭐 다른 일상적인 이야기를 해서 뭐 성철 스님이 깨쳤니 안 깨쳤니? 아니 성철 스님 그 깨쳤다고 책에도 나오던데 그거 다 저끼리 하는 소리지. <laughs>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때 보면 뭐 도반 그 성철 스님 도반이 뭐 어떤 질문을 내갖고 성철 스님이 깨치지 않을까 바깥으로 쫓아냈다 아닙니까? 그리고 성철 스님이 어디 앉아갖고 막 하다가 더 깨치갖고 막 문 열으라고 감을 깨끗 질러갖고 문을 열어갖고 그래 한번 일러보시오 하니까 성철 스님이 뭐라 뭐라 했는데 아, 성철 스님도 깨쳤구나 해갖고 저끼리 어깨동무 해갖고 춤을 췄다 뭐 이런 일화가 있다 아닙니까? 그것을 우리 큰 스님은 뭐 저끼리 하는 소리지 딱 이래 버리더라고요. 아, 뭐 그래서 저도 성철 스님 뭐 꿈속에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이야기를 오매불망 <laughs> 뭐 성철 스님은 확실히 대학자 백일법문을 하고, 그리고 그 대구의 그 파계사 동굴 속에서 6년간을 눕지도 않고 계속 책만 봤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 그 경전에 대해서는 뭐 훤히 깨고 있다 아닙니까? 해놓 깨고 경전만 훤히 깨는 거 아니고 신식 책도 뭐 입자니 뭐 이런 것도 그 당시가 뭐 언제입니까? 60년대 성철 스님 돌아가실 때가 80년대입니까? 80년 초에 돌아가셨나? 그때만 해도 막 뭐 입자니 뭐 그 전자판이 계속 하면서 뭐 오라고 또 그 윤회가 있니 없니 하면서 가장 최근에 그 저자를 들먹이면서 윤회가 있다. 하여튼 그 학문적으로는 성철 스님을 그러니까 돈오 돈수로 했을 때 돈수는 정말 손톱만큼도 그러니까 그 불법은 충분히 아는데 불법과 또 견성과는 또 다른 차원의 문제다. 그래서 우리 큰 스님은 에이 뭔 깨쳐서 <laughs> 우리 그렇게 하여튼 말이 하여튼 탁 바뀌었어요. 저 얼굴에서 그게 보였는 바이죠. 그리고 더 이상 이제 참나가 어떻다 이런 이야기 안 하고, 그러고 나서는 아이고 이제 조그마한 뺑아리가 한 마리 태어났네. 오, 진짜 기분 좋은 소리잖아요. 그렇게 막 서로가 독대를 하다가 큰 스님께서 저보고 아, 작은 뺑아리 한 마리 태어났네. 이제 뺑아리가 태어났다. 그러니까 견성을 했다. 견성을 했는데도 근기가 낮으니까 한 마리의 뺑아리다. 그 성철 스님은 돈오 돈수를 강조하는데 돈오 돈수는 그야말로 성철 스님 같은 분이야 돈오 돈수 하는 거지. 그죠? 성철 스님은 진짜로 그 뭐 더 이상 뭐 그 참 인간으로서 공부할 수 있는 그 극한까지도 갔다. 그리고 돈수가 돼 있으니까 돈을 함으로써 돈수가 탁 됐을 수도 있겠죠. 근데 보통 사람들은 돈오를 한 이후에 그 보니까 뭐 십지 뭐 그 화엄경에 보면은 뭐 십지 뭐 십 뭐 어쩌고 십회향 해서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52종류로 나누는데 그거는 견성이 52종류가 있다는 것이 아니고 돈오가 52가지가 있다는 것이 아니고 돈오 돈수에 이르는 그 단계가 52단계다. 나는 이렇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다시 이야기를 원점으로 돌아와서, 그러니까 이제 그 설봉 스님은 깊이를 알 수 없다. 그리고 그 물을 마시게 되면 어떻습니까? 입으로는 먹을 수 없다. 입으로는 체득을 해야 되겠다. 만약에 그 옹달샘을 우리가 그 본래 면목으로 본다면 그렇지 않죠. 본래 면목을 입으로는 먹을 수 없다. 근데 만약에 조주선사께서 그 옹달샘에서 폴폴 올라오는 물이 우리가 번뇌망상으로 바라봤다면은 괴로움, 고, 그리고 먹으면 죽는다. 죽는다는 게 뭡니까? 불생불멸. 우리가 이 불교 또는 불법은 항상 그 유물론이 아니고 유심론입니다. 마음에서 일어났다가 사라지는 생멸, 일어났다 죽고, 그 불생불멸이라는 그 번뇌망상이 일어나지도 않고 사라지도 않으면 그 불생불멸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죽는다 하는 말로, 마시면 죽는다 하는 말로 번뇌망상을 다 삼켜버렸으니까 번뇌망상이 다 죽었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죠. 뭐 맞는지 안 맞는지는 그건 알 수가 없죠. 그냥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연이다.
저는 그 옹달샘을 잘 발견해요. 우리가 약초 캐러 가면은 밑에 계곡이 있으면 계곡 따라 쭉 올라갑니다. 왜 그런가 하면 계곡 옆에 약초가 많아요. 그 물 빠짐이 잘 되니까 또 바람이 이렇게 계곡 따라 샥 올라가면서 그게 그 씨앗들이 바람 따라 올라가다가 바람이 약해지면은 계곡 옆으로 떨어진다니까. 그래서 계곡 따라 올라가면은 계곡 옆에 약초가 많아요. 그래갖고 쭉 따라 끝까지 올라갑니다. 그래갖고 산 한 8부나 9부쯤 올라가면은 그야말로 정말 옹달샘을 발견해요. 거기 다시 보면은 옹달샘이 밑에서 솔솔 올라오기도 하고 또 옆에서도 쫄쫄 내려와서 거기에 모여갖고 하나의 옹달샘이 돼서 옹달샘이 넘치면 밑으로 이제 내려가요. 그거가 출발점입니다. 그 약초 캐러 가면은 우리 그런 거 잘 봐요. 그냥 일반 산 등산을 한다든가 계곡에 놀러 간 사람들은 그거 보기 어렵죠. 그러나 우리는 약초 캐는 사람이라서 그 계곡 따라 끝까지 올라가면은 잘 봐요. 그래서 저는 물이 모였다. 연이다. 연이다. 그럼 연이 모이면 어쩝니까? 쭉 내려와서 하나의 계곡을 만드니까 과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은 무엇을 하고 표현했는가 모르겠네요. 그래서 우리가 화두라든가 이 어록이라든가 여기는 정답이 없어요. 그 말을 듣고 아 그렇네 하고 자기가 탁 깨치면은 그게 정답입니다.